택배깡 스깡. 어, 또 헤드셋 같아. 근데 이제 이런 브라 패드가 없으면 금액이 두 배 이상 차이 나니까 가성비적으로 따졌을 때 아주 좋죠. 꿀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분? 십삼만 원의 쿠폰 세트를 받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웨아스 여러분, 웨이입니다. 오늘은 택배깡 스깡 해보려고 해요. 요즘 핫한 테무 아시죠? 거기서 꿀템들을 엄청 많이 get했거든요. 어떤 것들을 샀는지 보여드리면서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테무가 초저가 상품으로 글로벌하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쇼핑 플랫폼이잖아요. 이게 아마존을 제치고 앱스토어 다운로드 일 위를 한 플랫폼이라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진짜 종류도 엄청 많고 이렇게까지 저렴한지 몰랐어요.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막 이것저것 했는데 열여덟 개를 제가 장바구니에 담았더라고요. 근데 이십만 원 안 넘었어. 대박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무래도 퀄리티에 걱정이 되잖아요? 제가 전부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써본 상태예요. 느낀 점들 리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서 아직 테무 듣기는 해도 가입하지는 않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선물 가져왔잖아요. 가입하실 때 제 할인코드 디엔엔 칠사사칠 입력하시면 십삼만 원의 쿠폰 세트를 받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십삼만 원 그냥 벌어가는 거예요. 이 할인코드랑 제품은 더보기에도 자세히 써둘게요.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Go go! 먼저 우리 자취러들한테 빠질 수 없는 생활용품을 굉장히 제가 많이 샀더라고요. 홈캠을 샀습니다. 짜잔! 집사라면은 요즘 많이 사더라고요. 그래서 전 사실 이거를 쿠팡에서 샀었어요. 오만 원, 칠만 원대 이렇게 샀던 것 같은데 여기서 얘 가격을 보고 그냥 바로 취소해버렸어. <laughs> 테무가 일단 좋은 게 저렴한 것부터 보여주니까 그게 좀 좋더라고요. 한국에도 저렴한 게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치만 기본적인 단가가 있잖아요. 왠지 그것만 그걸 꼭 사야 될 것만 같은 느낌. 근데 제가 전문적으로 사실 뭐 건물을 뭐 관리해가지고 막 엄청 퀄리티가 좋아야 되는 이런 홈캠이 사실 필요했던 거 생각해보면 아니잖아. 그래서 이걸 샀어요. 만 육천 원대인데 웬만한 기능 다 합니다. 뭐 에이치디 화질에 무선으로 막 이거 조정되는 것도 다 되고요. 마이크도 되고 밤에 후레쉬도 킬 수가 있고 블루투스로 이제 연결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게 포장도 되게 잘 돼서 오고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한 오만 원은 세이브한 거죠. 리뷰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까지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 그리고 이제 어, 규조로 규조토 발매트 쿠팡 리뷰 때 다른 거를 보여준 적이 있는데 가장 여러분한테 인기가 많았어요. 저도 사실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빨아 쓰는 규조토. 여기가 진짜 너무 싼 거예요. 퀄리티도 너무 좋고 똑같아. 예전에 샀던 거는 베이지색인데 디자인이랑 조금 안 어울려서 얘를 샀어요. 삼천 원대. 오엠지. 이거는 안 살 이유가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그때 했던 리뷰 중에 좋아했던 제품이니까 요거는 꼭 알려줘야겠다 싶더라고요. 삼천 원대. 미쳤습니다. 그리고 요걸 get했는데 <laughs> 이게 뭐게요? 진짜 귀엽죠? 이거 진짜 조그매요. 바로 미니 다리미입니다. 색깔도 되게 예쁘고 만 천 원대. 근데 이게 미니 스팀 다리미예요. 여기다가 물을 넣고 이렇게 하면은 분무도 되게 잘 되고 스팀 다리미 한, 한 요만한 거? 이 집에 있는데 그게 또 은근히 무거워. 근데 얘가 진짜 가벼워요. 발열도 세서 여행 가거나 외박할 일 있을 때 이거 챙기고 다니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외국 거라고 이게 볼트가 안 맞는다거나 하지 않고 아주 괜찮아요. 얘 되게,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짜라란, 이게 뭐게요? 나는 이런 거 있는지 몰랐거든요. 이게 바로 선풍기예요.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름에 여기가 제일 덥더라고요. 늘 밖에서 음료수 이런 걸로 막 여기 이런 데 막 대고 있고 뭔지 알죠? 근데 얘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칠천 원밖에 안 해요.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한 삼 단계는 해줘야 그래도 세. 충전식이고 엄청 이게 유연해요. 이래서 자기한테 맞게 할 수 있고 꽤 시원합니다. 소리도 별로 안 크니까 그렇게 피해도 안 줄 것 같은 느낌? 엄청 가벼워. 그리고 목에 무리 가면 안 되잖아. 어, 근데 헤드셋 같아. 그리고 산 거는 마사지기입니다. 이거 종아리 마사지기인데요. 얘는 이제 한쪽씩만 팔더라고요. 요즘 유명한 그 폴리오 있잖아요. 걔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파워는 좀 약해요. 그래도 마사지 그 느낌, 조여지는 느낌이랑 이런 건 똑같더라고요. 근데 금액이 두 배 이상 차이 나니까 가성비적으로 따졌을 때 아주 좋죠. 그리고 온열 기능도 있고 세게 하는 거 이런 거 다 똑같아요. 가성비용 마사지 기기 사고 싶다 하신 분들은 테무에서 이런 것도 파니까 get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휴대용 접이식 햇빛 가리개를 예전부터 광고를 되게 많이 봤었는데 망설여지더라고요. 사기에는 조금 아쉬웠던 금액이어서 안 샀던 것 같아. 근데 팔천 원밖에 안 하길래 바로 이제 샀죠. 지금 여름이잖아요. 차를 밖에서 또 대놔야 돼가지고 뜨거워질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 너무 좋겠더라고. 또 저는 차에서 대기할 때도 굉장히 많고 햇빛도 가려지지만 차에서 쉴 때 되게 좋아. 가끔 차에서 막 옷 갈아입고 이럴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너무 좋고 가끔 약속 시간 떠서 쉴 때 그때가 너무 좋아요. 주방 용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짜잔! 아시겠나요? 얼음 물병이에요. 얼음 만드는. 여기다가 이렇게 열어서 물을 넣은 다음에 얼려서 따라가지고 커피나 이런 데가 넣어가지고 막 먹는 건데 얼음이 되게 모양이 동글동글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게 또 실리콘 형식이라서 분리도 되게 쉽게 되고 쉽게 따를 수가 있어요. 뭐 단점이 있다면 내부 세척이 조금 어렵다는 거 정도? 여름에 얼음 많이 먹으니까 얼음 트레이 필수인데 이런 동글동글하게 하는 거 사시면 기분도 좋고 금액도 싸니까 추천합니다. 그리고 짜잔! 제가 은근히 또 청소용품을 많이 샀더라고요. <laughs> 방수 빗자루예요. 이게 엄청 유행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금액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서 살려다가 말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확실히 어? 근데 내가 이거 살려다 말았던 건데? 하고 보니까 금액이 훨씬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get했고 한 개에 한 이천 원 꼴? 원 플러스 원인데 방수니까 화장실 청소 이런 거 머리카락이나 뭐 털, 먼지 이런 거 모으기에도 괜찮더라고요. 은근히 잘 모아져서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하나씩 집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짜잔! 요거는 이제 그릇 커버예요.
이것도 진짜 가볍고 전자레인지 우리 많이 돌리잖아요. 그때 이것만 있으면 전자레인지 이제 음식 같은 거 튈 일 없어서 너무 좋고 또 음식 보관하기에도 좋고 과자 같은 거 먹고 나서 남기고 나서 빵 같은 거 그리고 얘 같은 걸로 덮어놓으면 실온 보관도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너무 짜잘한 거를 막 사다 보면 금액이 너무 은근히 많아져서 어느 순간부터 좀 안 사게 됐는데 테무에서 이런 짜잘한 거 살까 말까 고민했던 것들도 굉장히 저렴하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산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내 삶의 질을 높여주더라고요. 테무가 내 마음을 읽는지 추천을 많이 해줘요. 꿀템들을 많이 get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난간 청소 도구예요. 창틀 같은 거 청소 잘 안 하게 되잖아요. 근데 얘로 이렇게 탁탁 쓱쓱쓱 하면은 시원하게 청소가 되고 난간에 딱 맞는 크기라서 좋더라고요. 여러 개로 갈려가지고 사이사이 되게 한 번에 쓱 지나가도 청소 되게 잘 되고 천 원대 <laughs> 대박이죠. 또 재사용도 되니까 고민 없이 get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진짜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건데 막상 살 생각을 못했었지. 비쌀 것 같으니까. 근데 테무에서 금액 보고 바로 질렀습니다. 먹다 남은 음식들 이렇게 납작하게 해가지고 보관할 수 있는 거 그거 있잖아요. 이것도 만 구천 원에 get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플러스로 이렇게 비닐까지 되게 다양한 크기로 많이 와요. 음식 하시는 분들, 캠핑 다니시는 분들 음식 싸갈 때 그럴 때 아주 잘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고민하셨던 이런 신박템들을 이번 기회에 한 번씩 get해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저 약간 이거 소꿉놀이 하는 기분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짜잔! 요거는 이제 실리콘 용기예요. 제가 건강을 좀 챙기기 시작하면서부터 음식을 좀 싸가는 편이거든요. 뭐 바나나나 뭐 고구마 뭐 이런 거 그냥 비닐 같은 데다 했는데 이런 거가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실리콘이라서 위생적이고 뭐 방수가 되니까 뭐 꼭 음식이 아니더라도 물놀이 갈 때 방수 필요한 것들 그런 거 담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옷도 제가 샀어요. <laughs> 옷도 많고 여기 진짜 별의별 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의류 잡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샀는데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 거기에. 이제 여름에 자외선 차단 자켓이에요. 그 쿨 자켓? 엄청 시원하고 엄지 빼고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눈 빼고 내가 다닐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하고 운동하면은 얼굴이 다 가려져서 좋아요. 색깔도 예쁘고 엄청 시원하고 어느 정도 이게 크기가 좀 있어서 막 답답하지 않으니까 러닝할 때도 괜찮고 쿨 재질이라서 여름용으로 아주 잘 샀습니다. 이런 거를 고민 없이 좀 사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같이 또 추천이 뜨더라고요. 커버업 랩이라고 해가지고 저도 동네에서 뛸 때 괜히 어르신들이 있는데 너무 이렇게 좀 그러면은 좀 그렇더라고요. 엉덩이 좀 가려지는 거를 괜히 입고 나간다거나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얘로 엉덩이를 가려주는 거야. 운동할 때 그냥 완전 휘뚜루마뚜루 너무 좋습니다. 운동도 너무 막 이렇게 후줄근하게 입으면은 기분이 안 나가지고 좀 차려입는 편이거든요. 얘가 또 예쁜 느낌을 더 주니까 기분이 더 좋아지고 건조도 빠른 재질이라 운동할 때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화를 샀어요. 이거 진짜 <laughs> 귀여워요, 여러분. 짜잔! 얘가 진짜 진짜 예쁘고 얘가 근데 진짜 얼마인 줄 알아요? 구천 원이에요. 미쳤죠? 베이지색이 근데 진짜 고급지고 너무 예쁘거든요? 레인 부츠도 산 적도 있고 명품 장화도 산 적도 있어. 버버리 이런 거? 은근히 안 신게 돼. 왜? 이 종아리까지 이렇게 오니까 은근히 무겁고 답답하고 약간 좀 그래. 그래서 결국에는 안 신게 되거든요? 근데 얘는 종아리까지 안 덮고 쑥 넣었다 뺐다 하는 그 발목이 넓어서 잘 신을 수 있겠다 해서 얘로 샀는데 살짝 키 높이가 돼서 키도 커 보이고 발목이 얇아 보이는 디자인이야. 굽이 있다고 해서 불편하거나 무겁거나 하지 않고 되게 가볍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나 뭐 신자마자 어머 너무 마음에 든다고 막 기분이 너무 좋았었어요. 제가 산 것 중에 일 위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얘는. 그리고 제가 또 잠옷 세트까지 샀어요. <laughs> 진짜 별거 다 샀죠? 얘가 이렇게 브라 패드가 있어. 브라 패드. 집에 솔직히 속옷 입고 있는 사람 있나? 근데 이제 이런 브라 패드가 없으면 나갈 때 또 내가 옷을 갈아입어야 되고 또 잠옷이 자체가 너무 후리하면 또 갈아입어야 되고 이러잖아요. 뭐 택배 받으러 나갈 때나 그럴 때 얘는 갈아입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브라 패드가 있다고 다 편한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잘못 사면 여기 있죠, 밑에 여기를 쪼여버려. 더 답답한 거야. 그래서 저 반품한 게 몇 개 있었거든요. 얘는 전혀 뭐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합격! 얘도 만약에 이제 내가 불편했으면 반품을 했겠지. 아 맞다, 테무 또 반품도 무료입니다, 여러분. 멤버십 가입해야 무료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반품 그냥 무료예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바지에 주머니 있냐, 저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이거 핸드폰 넣을 거 아니야. 그리고 재질도 좋습니다. 세트에 만 사천 원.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요. 얘는 가장 비싸요. 가장 비싸봤자 삼만 원대이긴 한데 제가 최근에 맥을 엄청 많이 써요. 업무를 봐야 되기 때문에 들고 다니는데 에코백 같은 데 들거나 뭐 이러다 보니까 무게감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기가 아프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공항 같은 데 갈 때 처음에는 괜찮아. 근데 뭐 줄 조금이라도 길어지거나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엄청 아프고 무겁고 이래. 맥용 백팩을 사야지 사야지 하고 있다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아니면 좀 비싸거나, 일단 저는 얘를 고른 게 이제 보호한다고 되게 두꺼워지거나 투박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얘는 그러지가 않아요. 엄청 얇죠, 보면. 근데 또 이렇게 다 수납은 엄청 많이 돼. 쏙 들어갑니다. 여기에 맥북만 아니라 많잖아요, 짐들. 이런 것들도 충분히 같이 잘 들어가니까 모자 이런 거 다 들어가서 기내용 가방으로 아주 잘 쓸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리뷰를 했는데도 물건이 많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많이 잡아먹네요. 배송은 열흘 정도 이제 걸리긴 했어요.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저는 시킨 게 많아서 더 오래 걸렸을 수도 있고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도 구매하시면 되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엄청 저렴한데 제품도 퀄리티가 나쁘지 않으니까 가성비적으로는 최고지 않나. 제품 종류도 진짜 많은데 테무 앱 깔아보시면 알겠지만 보기가 되게 편해요. 리뷰도 쉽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쇼핑하기가 되게 편했고 그냥 이 많은 걸 다 샀는데 금액이 진짜 얼마 안 되니까 그게 가장 메리트가 컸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가격적으로가 제일 짱이었다. 약간 좀 꿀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분? 특히 우리 자취러들이 쫌쫌따리 살 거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정도면은 열여덟 개나 되니까 한 다른 데서 구매했으면 사오십은 깨졌을 것 같아요.
봐봐, 신발 있지, 옷 있지, 뭐 가방, 홈캠에다가 다리미에다가 선풍기에다가 진공실러에다가 진짜 특이한 거 많이 샀어, 종류별로.
근데 이십만 원도 안 되니까 거기다가 무료 배송에 무료 반품이니까 뭐 시켰다가 별로면은 이제 <laughs> 반품하면 되니까 그게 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테무 말만 듣고 아직 그냥 좀 시도하기에는 익숙치 않아서 아직 접하지 못하신 분들 좀 계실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코드 디엔엔 칠사사칠 가입하실 때 검색하셔서 꼭 십삼만 원 쿠폰 세트 꼭꼭 받아가시고요. 저처럼 꿀템 부자 느낌 한번 <laughs> 느껴보시고 삶의 질도 상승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